산소요법의 정의 및 목적. 오늘은 산소요법의 정의 및 목적에 관해 알아보자. 산소요법은 산소를 고농도로 투여하는 요법이다. 저산소증이나 혈액 및 조직 산소 결핍을 치료하는 것이 목적이다. 전문가들은 주로 만성호흡 부전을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말한다. 또한 최근에는 화장품 업계에서도 미용 목적으로 산소요법을 성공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산소요법이란? 산소요법은 조직으로 산소 공급을 증가시키는 방법이다. 이를 위해 헤모글로빈 운반 능력을 극대화한다. 또 만성기관지염이나 씨오피디 같은 질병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다. 비만 관련 저환기 및 중증 천식에도 효과적이다. 이 요법은 심미적 치료, 특히 건조하고 지성이며 피곤해 보이고 주름이 많은 피부 치료에도 활용된다. 다크서클과 피부 결점 감소에도 효과적이다. 산소가 피부가 필요로 하는 수분을 공급해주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여 피부가 더 젊어 보이게 해준다. 어떻게 이런 효과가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산소요법을 먼저 이해해야 한다. 산소요법의 종류. 산소요법은 호흡 부전 치료의 핵심이며 의사가 산소 투여를 처방할 때 활용되는 방법이다. 가장 흔히 활용되는 유형은 다음과 같다. 고농도 산소요법. 고농도 산소요법은 다른 농도의 산소를 투여하는 방법이다. 일반적으로 이십일에서 백 퍼센트의 농도의 산소를 투여한다. 일반적으로 마스크나 비강 캐뉼라를 사용한다. 고압 산소요법. 이 유형의 산소요법은 백 퍼센트 산소를 공급하는 방법이다. 고압 산소요법을 할 때 환자는 압력 챔버 안에 들어간다. 그리고 헬멧이나 마스크를 쓴다. 이 요법의 목표는 헤모글로빈을 통해 조직으로 공급되는 산소량을 증가시키는 것이다. 많은 양의 산소가 몸에 들어가면 폐포의 압력이 더 많이 가해져 헤모글로빈 포화가 발생한다. 폐포 산소 압력이 증가하고 호흡기 및 심장 활동이 감소된다. 결과적으로 신체는 일정한 산소 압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산소요법의 합병증. 다른 치료와 마찬가지로 산소요법으로 인해 합병증이 생길 수 있다.
산소 농도가 부적절할 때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 그 외에 치료 시간이 너무 길어졌을 때도 합병증이 생길 수 있다. 산소요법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의 증상은 다음과 같다. 기관염 및 기관지염, 점막 청소 장애, 급성 폐 손상, 기관지 폐 이형성증. 차갑고 건조한 가스 혼합물을 들이마셔 점막이 건조해지고 눈물이 날 수도 있다. 또 점막 수송 장애, 가래가 생길 수도 있다. 관리 경로. 환자가 호흡할 수 있는 경우 비강 캐뉼라나 안면 마스크를 활용하여 치료하기도 한다. 다음은 산소요법에 활용되는 마스크 유형이다. 벤투리 마스크. 벤투리 마스크는 산소 농도를 정확하게 관리한다. 투여하는 동안 환자는 음식을 먹거나 말을 하지 못한다. 또 열이 날 수 있으며 피부 자극을 받기도 한다. 얼굴 마스크. 입과 코를 덮는 부드러운 플라스틱 장치이다. 내쉬는 숨이 바깥으로 배출될 수 있도록 측면에 개구부가 있다. 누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밴드를 제대로 배치해야 한다. 또 다른 경로는 저유량 시스템이다. 필요한 산소량이 최소인 경우 적합하다. 또 고유량 시스템 및 고압 챔버를 활용하기도 한다. 스스로 호흡하지 못하는 환자는 기계식 인공호흡기로 치료를 받아야 한다.